Got to feel in heaven when.
너무 오랜만에 가는 여행이라 짐 싸는데 힘듭니다. 너는 근데 진짜 잘 쌌다. 어떻게 이렇게 테트리스를 했대? 내 것도 좀 싸주면 안 돼? 우리 덕이를 두고 어떻게 가요? 코스 쉬러 가는 길. 이러다 양성 나오면 진짜.
지금 목 안 아프지 전혀.
어, 전혀 안 아픈데 네가 감염자였잖아.
아니 그런 그러니까 내가 한 그 나는 그러니까 다 죽어 죽어 있는 애들이 있는데 그 죽어 있는 애들이 체내에서 양성이 반응을 일으키는 것뿐이지 그 죽어 있는 애들은 너한테 가진 않아 전혀.
그래? 소아과가 사람이 없구나. 그치?
이거 누르는 것도 너무 어색해.
<laughs> 대박. 공항이라니.
와우.
음, 미쳤다.
와우. 네, 우리 아직 그거 티켓 발권 안 되지?
너무 어색해. 우리 저쪽으로 가요. 우리 발권했다니까?
아니 근데 이
우리 이제 이거 수화물만 붙이면 돼.
아 그러니까 수화물 붙일 때 거부당한다는 거잖아.
아, 어, 어. 뭘 거부당해? 뭐가 거부당해?
아 아닌가?
뭘 거부당해?
그 입국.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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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국하는 거.
입국을 왜 거부당해? <laughs> 출국을 왜 거부당해? 너무 신기하다.
머리 감았어?
어, 머리, 머리 떡 졌어? 어, 머리 감았는데? 어제? 머리 부드러운데? <gasps> 출발하는데. <gasps> 귀여워. <gasps> 무서워.
상상카드 있는지 한번 찾아가지고 알려줘.
무서워. 세 마리야.
아, 그래? 어, 아, 알았어.
무서워? 어, 너무 귀엽다.
당장 필요 없네. 아, 그러니까 여기 라운지를 이용하려면 그 재발급 받은 그
음, 너무 이쁘지, 근데.
아이고, 안녕.
안녕. <laughs> 너 이제 강아지 목소리 잘 내네?
네.
어, 어머, 얘 봐봐. 너무 귀여워. 너네 좋겠다. 미국 가서 살고. 너네 진짜 좋겠다. 어, 너무 이쁘다. 완전 미국 강아지처럼 생겼어, 그치?
응, 에?
안녕.
Kennel 뒤쪽에 두 분 같이 서 계시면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 장만 찍을게요.
네.
일로 와.
아, 귀여워.
최종 목적지도 뉴욕이죠.
네, 뉴욕이야.
네. 여권에도
강아지들.
밑으로 제가 쉼터에 근처에 있지를 않아서 얘 얼마 안 된 거거든요. 제가 쉼터에서 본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얘네가 비행기 타면
어, 비행기 멀미하는 애들은 없어요.
기대는 거지.
음. 어, 귀여워.
어, 약간 주댕이가 거기 같지?
음. 거기 같아.
뭉툭한 게?
거기 보고 싶다. 거기 빅 사이즈 버전.
일단 예약이 분리되어 계셔서 일단 고객님 한 마리 먼저.
네. 제 이름 쓰면 되는 거지.
예, 그냥 뭐 대충 사인.
아이고. 얘는 이제 여기다가 두고 가요? 아. 안녕. 네. 안녕, 얘들아. 어, 발길이 안 떨어진다. 어떡해. 근데 생각보다 할 게 많다, 그치?
응.
생각보다. 진짜 이게 얼마 만에 보는 면세점이야. 이거랑 이거 하나씩 가져가자.
진짜 많은가 보다.
음.
맛있어?
음. 김치 먹고 싶다. 우리 김치 챙겨갈 걸. 불었어. 옥수수 맛있어?
응. 그 대한항공은 기내식 먹. 어, 들어간다.
지금 탑승하나 봐. 아, 퍼스트 클래스부터 탑승한다.
우리는 뭐야?
우리는 이코노미.
응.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 드디어 입장한다.
완전 설레. 에 붙이면은 아로마 향이 나. 뜯어줘. 너, 아, 어, 하나를 여기다가 붙이면 돼.
난 곰돌이. 이거 하나만 붙이는 거야?
엔 하트. 콩물처럼. 음, 향기롭지?
좋네.
음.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baby. Hey, where the money at? Look, I just need the info. Pronto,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 And I'm the type of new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 Yeah, that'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 Pretty brown skin, baby.
우와! 어, 강아지들. 어, 잘 왔어? 잘 왔어? 잘했어? 응, 잘 왔어. 아이고, 잘했어. 괜찮아. 아이고, 응가했네, 응가했네. 설탕에 응가했어. 잘 왔어. 아이고, 고생했다. 어, 저기다. 잠깐만. 바이바이. Thank you. 되게 길더라고요, 줄이.
항공편이 몇 개가 겹쳤어요, 같은 시간에.
오늘? 아, 그렇게.
어.
Starting tomorrow at five. Second floor bar that opens up at.
진짜 작다 작다 했는데 진짜 작긴 하다.
오.
진짜 작다. 우와. 오, 인스타에서만 보던 그 view?
근데 거긴 안 보이지?
진짜 엄청 작고 옷장도 엄청 딱 하룻밤 묵기에 좋다, 그치? 정말 이렇게 corner room. 이 방이 무려 오십만 원짜리 방이라는. 침대에 있으면 끝.
그거 좀 꺼주면 안 돼?
알았어. 오오티디. 오오티디 찍고 있어. 이게 근데 어깨가 자꾸 올라가. 갑자기 날씨 완전 좋아졌어. 어, 너무 좋아 날씨.
안녕하세요. 대박 신기하다.
야, 완전 좁지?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해.
몰카 찍고 있었어.
여기서 만나다니.
이거 예쁘다, 카메라.
여기서 만나다니. 나경아 빨리 와.
어머. 한국말 엄청 들리고 한국인 엄청 들리고.
<gasps> 와.
약간 그 샌프란시스코 갔을 때 그 나는 냄새 비슷한 게
근데 한국인 갑자기 많아졌나 보네. 나경이를 찍어놔야지.
여기 불법 아니야, 말이야?
<laughs> 여기 합법일걸요?
여기 합법.
네.
오오오, 강아지 강아지.
여기도 그렇고. 나 언니 아까 요가에서 엄청 귀여운 강아지 봤어.
<gasps> 사진 찍었어?
보여주고 싶다. 어.
사모예드네, 사모예드. 너무 귀엽다.
여기 여기 강아지가 많아서 좋아.
그니까.
한국도 많지만. 이거 봐, 개, 개 귀여워.
진짜 춥다.
나경이는, 나경이는 완전
레드 카드. Get a new card. Regular.
Regular
그리고 십일.
cash.
돈을 넣는. 오.
나왔어.
오.
왜 단조해놨지?
왜 진짜 잔돈이 왜 나?
나는 십오 달러를 넣었거든.
아, 오, 잔돈
아, 그래?
어.
생겼네.
와, 우와, 애플페이.
카드도 많이 있어. 간다.
네, 찍어보세요. 어, 간지난다. 나는 긁어야 돼? 아, 이렇게네.
아.
응? 뭐야? 왜 안 돼?
잘 긁어야 돼.
어? 왜 안 되지?
아, 이거 이거 태, 태그가 아니라 이렇게
안 돼?
어?
넣는 거야, 넣는 거야.
언니 오면 되는 거였는데.
아, 넣는 거야?
어! 이미 됐는데.
됐어?
드, 들어오면 되는 거였는데. 내가 돌려버렸네.
아, 나 돈 날린 거야?
어.
나 돈 날렸어!
어.
돈 날린 것 같아?
나 돈 날렸어.
한 번 하고 계속 긁을 때마다 돈 날라.
아, 나 계속 긁어서 돈 다 날렸어.
돈 다 날렸어?
돈을 뿌렸어, 바닥에.
아니 근데 한 번만 날린 거야.
아, 그래? 한 번만 날렸어?
한 번 긁어서 아닌가?
몰라, 돈이 약간 좀 적게 남아있던데.
다 날렸나 봐.
오. 아, 그러네.
와, 반지 작살.
나 그거 스퀘어인데?
뭐야?
된 건가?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엄청 처음에 반대했었대. 센트럴파크 이렇게 크게 짓는 거.
왜? 도시락.
꼬리가 씹어 같아. 와, 뉴욕에서, 나 진짜 뉴욕에서 쉑쉑 처음 먹어. 저번에 안 먹었어.
진짜? 또 맛있다.
음, 똑같은데?
<laughs> 괜히 느낌이 더 맛있는 거 아니야?
그래?
음,
<laughs>
체감상 더 맛있어.
음. 아, 근데 못 찍겠다.
걸어갈까?
어, 걸어가자.
그치, 그쪽으로 어차피 갈 거잖아.
거기 한번 들렸다 가요. 체리.
거기 바로 옆에 전자동이 있어. 그거 그냥 가면.
우리 찍고 있어?
에델바이스.
어, 에델바이스다. 어, 우리, 우리 이거 결혼식 때 그때 갔다.
왜?
어. 어, 근데 여기 서 있을 수 있다. 서서 먹을까?
그래.
오, 그러네? 원래는 takeaway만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그냥
어, 오늘 다섯 시에 문 닫는다는 거 아니야?
지금 몇 시야?
네 시 오십 분. 십 분 남았는데?
오트밀 별론가?
다 오트밀이야?
그런 거 같아.
여기 미국은 오트 밀크를 많이 먹더라고. 그래서 나도 오트 밀크를 해봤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 다 오트 밀크 맞나 봐.
아, 맞아?
음.
알았어.
약간 요런 느낌이야. 좋았어. 남자들도 많고 되게 청결해.
음, 그러네.
그리고 여기 매트 안 가져.
이거 날짜 뭐 언니가 있는, 보통 나는 목요일에 언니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똑같은 선생님이거든.
음, 맞아, 맞아, 맞아.
마리아? 마리아 쌤이고 빈야사 수업이고 칠십오 분이야.
마리아 쌤. 음, 너무 좋다.
진짜 게이득. 응, 너무 좋아. 시간 가는 줄 몰라.
꼭 갈게. 아, 아, 씨, 넘어갔어.
강추합니다.
어, 잘 가. 조심히 가. 엄청나게 짧고 있어. 왠지 일곱 시 반쯤에 켜질 것 같아. 그랬던 거. 완전 무서워.
어, 우리 건너는 거 아니야?
어, 겁나는 것 같아. 짠! 우리의 뉴욕 첫날 밤.
아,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음,
근데 별맛 아닌데 맛있지?
음. 근데 나는 페퍼로니가 맛있다.
음.
유럽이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응, 응, 그러니까. 약간 여유로운 여행 좋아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것 같아.
See the summer on you, you see all the bread, and I know it make you wonder, don't you, don't you, don't you? Ooh, I ain't surprised at all. Seen them rise and fall. Went up the mountain, it wasn't hard to climb at all. At the top, I found some relief. I finally got some peace. Carry on, but please don't mess up the mood.